아, 잠도 안 오고 따분하기만 하네. 와쿠가 언제 보냐 그랬는데 전화 한번 해볼까?
여보세요?
와쿠야, 지금 바빠?
아니, 왜?
네가 우리 언제 보냐고 그랬던 거 생각나서.
그래서 이 시간에 갑자기 전화한 거야?
응. 근데 지금 시간이 많이 늦었지? 그냥 다음에 볼래?
지금 바로 준비해도 좀 걸릴 거야.
옷 살짝 걸치고 나와. 내가 지금 앞으로 갈게.
난 분명 시간 좀 걸린다고 했다.
<laughs> 알았어. 이따 보자.
아, 뭐 입고 나가지? 화장 조금이라도 하고 나가야 되나?
집 앞이야. 기다릴 테니까 천천히 나와.
아이씨, 쟨 이럴 때만 빨리 온다니까. 평소엔 한참 기다리게 하면서. 이상하지만 않게 입고 나가야겠다. 아니, 넌 무슨 이 시간에 갑자기 찾아오고 그러냐?
<laughs> 잠은 안 오는데 네가 전에 했던 말이 마침 생각나서 그랬지. 잠깐 걸을래?
저,
너 먼저 말해.
오늘 먼저 보자고 와줬으니까 혹시 손 잡아도 돼?
응?
나도 할 말이 있었는데 네가 먼저 내게 말했어 baby. Oh baby 지금 네 손을 잡고 싶은데 baby baby.
몇 번씩 이 주위를 빙글빙글 돌았어.
빙글빙글 돌아. 기다려줘 난 시간이 필요해. 이뻐 보이고 싶은데 난 벌써 집 앞에 와 있다고.